안녕하세요. 사월 십일일 한놈만팬다 원픽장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탑머티리얼입니다. 뭐 요번, 요번 주에 그 일단 바이오주 관련해서 기존 올려드렸던 영상 리뷰를 올려드렸고, 그 다음에 오늘부터 이차전지 관련된 뭐 이차전지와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향후 주도주로 보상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 일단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지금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거죠. 뭐 처음 소개시켜 드린다고 해서 그 내용이 뭐 별건 아닌데, 일단 기본적으로 탑머티리얼까지 포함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이 영상부터 올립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보게요. 일단 영상 안에 그 요번 주 내내 제가 올려드린 내용이죠. 근데 어쨌든 탑머티리얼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또 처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나스닥 지수예요. 밑에서부터 위까지 이십 배가 올랐습니다. 이십 배. 지수 기준입니다. 지수 기준이고 월봉입니다. 월봉이에요. 당연히 강한 눌림을 받고 조정을 받을 구간에서 트럼프라는 외생 변수가 생각났죠. 생성, 생성이 되면서 관세 정책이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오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 커다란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 급락으로 인해서 가장 영향을 받은 게 뭐냐면, 우리나라가 증시 같은 경우는 계엄령으로 인해서 바닥을 세웠기 때문에 이 바닥은 진바닥이다, 깨질 수 없는 바닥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일어날 수 없는 사건으로 인한 거죠. 계엄령으로 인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지켜줄 거라 판단을 했는데, 트럼프로 인한 세계경제 그 하락이 요 계엄령으로 우리 예측할 수 없었던 부분보다 더 크다고 시장은 판단한 거죠. 그래서 요 부분까지도 박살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제 신중하게 우리가 어떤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올리고 또 수익을 더 극대화해서 오히려 자산을 아주 펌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 영상은 제 채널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눌림이 나올 것인데, 눌림은 그냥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만 이천구백, 또 만 사백사십, 또 팔천사백까지 심할 경우 이렇게 내려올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근데 스트레이트로 내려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려온 중간중간에 반등이라든가 일봉상의 반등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종목 교체라든가 주도주 매매라든가 이런 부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확대를 해서 보면 이렇게 이 당시에 강하게 하락했을 때 테슬라 백 달러, 뭐 엔비디아 백 달러, 주식 분할하기 전의 가격입니다. 그 가격까지 내려왔을 때 뭐 세, 세상 좋은 매수 기회였죠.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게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또 이 분에 지금부터 시작된 하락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만 이천구백이 될 듯, 만 사백이 됐던 팔천사백이 됐던 어떠한 구간이 되던 또 하나의 자산을 재분배시킬 수 있는 아주 조-, 좋은 기회가 될 거라는 판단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면 내리는 중간중간에 분명히 바닥부터 올라가는 이런 봉, 또 강한 봉, 이런 반등봉들이 강하게 생기면서 시장을 현혹시킬 겁니다. 그럼 투비 투자자들은 아, 바닥이구나 해서 이 꼭지에서 또 사서 물리고 또 시장을 붕괴시키고 이런 효과를 당분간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이 당시 때처럼 이렇게 V자로 반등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반등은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양적 완화라는 정책을 통해서 돈을 찍어낸 거 아닙니까? 찍어내면서 경제를 완전히 무시했기 때문에 이제 내려오는 바닥에서는 쉽사리 반등점을 찾기 어려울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만약에 어느 구간에 어느 구간에 내려오더라도 쉽게 반등을 급반등을 해서 V자로 올라가기보다는 여기서 반등과 뭐 눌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약간 횡보하는 기간이 상당히 길을 수 있습니다. 그랬던 어쨌든지 간에 바닥 구간으로 가면 갈수록 수익률은 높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만큼의 수익이 안, 안 나더라도 뭐, 뭐 아주 탄력적인 수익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양봉이 나오는 구간, 양봉이 강한 구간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우리가 즐거운 주식 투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걸로 봅니다. 보시는 대로 나스닥 그 일봉이에요. 일봉인데 강하게 하락을 했죠. 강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모아놓고 때렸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거는 회복하기 어려울 걸로 봅니다. 근데 이렇게 급락하는 과정이 어떻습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강한 봉이 나오죠. 그렇죠? 그렇지만 이 저점은 다시 붕괴를 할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이런 만복 속에서 우리나라 시장도 같이 흔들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시장을 한번 보시면 이게 계엄령의 바닥입니다. 근데 계엄령의 바닥을 트럼프가 깼죠. 그러면서 트럼프는 계엄령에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바닥보다 더 예상하지 못할 놈이다라는 거죠. 그 와중에 어, 미국 시장 반등과 함께 우리나라 시장도 반등했는데 이 아주 중요한 계엄령의 바닥이란 구간을 강한 양봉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개파락했지만 양봉으로 또 받쳐줬죠. 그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여기서 그냥 올라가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미국 시장이 뭐 떨어진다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이 꼭 내려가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시장이 동조화될지 트럼프로 인해서 미국 시장이 경제가 망가지는 동안 다른 나라들이 버텨줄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나라의 주식시장 자체는 메리트는 있습니다. 워낙 그동안 못 올랐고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으니까. 근데 상식적으로 본다면 어차피 미국 시장 증시가 아직도 내려갈 국면이 더 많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도 한 번 더 내려가는 게 수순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만약에 안 내려간다면 어떡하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요 바닥을 잡고 나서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죠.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미 충분한 매수 구간을 갖고 있습니다. 저점의 매수 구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올라간다면 thank you죠. 그런데 만약에 내려왔을 때의 정책이에요. 내려왔을 때의 대책을 어떻게 세우느냐에 따라서 이제 만약에 판도가 바뀔 겁니다. 올라가는 거에 당연히 수익을 같이 또 향유하면 되지만 내려왔을 땐 어떤 종목은 어떻게 거래를 하고 어떤 종목은 또 어떻게 거래를 하고 이런 종목별로의 방향성이 틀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게 이전 영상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상황이기 때문에 요 지금 탑머티리얼을 얘기하기 전에 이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탑머티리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는요, 이차전지 산업 내 위치가 독보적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턴키 시스템 엔지니어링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차전지 공정 전반을 커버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역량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주요 사업 영역을 보시면 시스템 엔지니어링, 차세대 양극재 개발, 엘에프피 양극재 생산, 또 소재 사업 확장 중에 있어요. 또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해외 매출 비중이 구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래서 북미, 유럽, 아시아로 진출을 하고 있고요. 수의계약 중심 구조로 글로벌 파트너십을 확대시키고 있는 회사입니다. 탑머티리얼의 시장 강점을 보시면요, 이차전지 공장 전반에 대한 턴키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 맞춤형 설계부터 교육까지 일괄 수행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해외 시장 수의 계약으로 높은 수익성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해외 매출 비중이 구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십팔 점 칠 퍼센트로 영업이익률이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또 차세대 양극재를 개발했죠. 그래서 단결정 양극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엘엠엔오, 엘엠알오 등 차세대 양극재를 개발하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택 엘에프피 양극재 생산 공장 착공을 했고요. 또 소재 사업 매출 다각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경영진의 기술 리더십을 활용한 성장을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황 및 리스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수주 부진의 요인이 있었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둔화되고 고금리로 인한 투자가 위축됐습니다. 또 기존 수주 계약의 일정 연기로 인한 부분도 있었고요. 신규 수주 확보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업황 리스크를 보시면 글로벌 경기 불확성이라든가 배터리 산업 경쟁 심화, 또 원자재 가격 변동성, 기술 변화에 따른 적응 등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사 년은 다분히 하락을 할 수밖에 없고, 아, 유지하는데, 현상 유지하는데 급급한 그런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오 년 이후의 실적 전망을 보시면 일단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죠. 장기, 장기 공급 계약. 그래서 십 년간 최대 일조 이천억 원 규모로 양극재 및 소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죠. 했기 때문에 프라임 배터리 테크놀로지입니다. 그래서 유럽 소재 이차전지 기업과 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파트너십 확대의 기반을 마련했고요. 연간 최소 육백억 원의 매출을 보장받게 됐습니다. 최대로 천이백억까지죠. 근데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한 천억 정도 매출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일 년치 매출을 한 방에 확보를 한 거기 때문에 추가 수주 여부에 따라서 지금의 실적보다는 아주 월등하게 좋은 실적을 유지하고 회사가 좋아질 수 있는 아주 기반을 마련한 거죠. 장기 계약으로 인한 수익이 안정화가 됐고요. 글로벌 시장 진출이 가속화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실적 전망을 다 또 보시면 글로벌 이에스에스예요. 그래서 요, 요 부분이라든가 이브이 시장의 확대라든가 유럽 중심 또 수요가 증가되죠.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의 확대로 인해서 소재 산업, 소재 사업 수요도 마찬가지고요. 또 북미 중심인 미국 중심 이에스에스 시장은 당연히 확대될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대규모 프로젝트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기존에 마-, 어, 계약을 체결한 부분 외에도 추가적으로 소재 산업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형태 글로벌 이에스에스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의 시장에 추가적인 매출 요인이 굉장히 많다. 이 부분이 아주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다라는 부분이죠. 매출의 다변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의 수주 전망은 차세대 양극재의 상용화예요. 그래서 엘엠엠오죠. 엘, 엘엠엔오, 엘오의 개발입니다. 그래서 코발트 프리 망간 칠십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고요. 고전압 셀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엘엠알오 같은 경우는 하이 망간계예요. 그래서 코발트 프리고요. 고성능 전극 양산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엘에프피 생산 같은 경우는 평택 공장을 착공했고 연간 삼천 톤 규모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비용 친환경 생산이 가능하죠. 글로벌 파트너십 같은 경우는 프라임 배터, 배터리 테크놀로지하고 이미 계약을 통했고 이로 인해서 유럽 시장 진출 강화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공급 계약 기반을 토대로 안정적인 수주를 확보하고 글로벌 고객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또 차세대 양극재를 개발했기 때문에 시스템 엔지니어링 역량과 알앤디 투자 확대를 통한 기술 경쟁력을 어필할 수가 있고요. 또 시장 다변화를 통해서 소재 사업 비중을 확대하고 글로벌 시장 진출과 수익 구조 다각화를 노리고 있습니다. 성장성을 보시면 장기 공급 계약 및 차세대 양극재 상용화로 인해서 향후, 어, 수익이 굉장히 늘어날 수 있고요. 수익성으로 보면 해외 수익 계약 중심의 높은 이익 영향률, 이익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영, 이익 영업, 영업이익률은 한 가지 우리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메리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한 안정 수주를 확보하고 있고요. 차세대 양극재 개발 및 시스템 엔지니어링 역량을 아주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전기차 시장 변동성 및 글로벌 경제 상황에 따라 좀 변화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을 상쇄하고 뛰어넘을 만큼 이천이십사 년에 이미 다 겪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점점 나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과제 및 전략 방향이에요.
기술 경쟁력을 당연히 강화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알앤디 투자 확대라든가 차세대 양극재 개발을 이렇게 가속화한다든가 엘엠엔오라든가 엘엠알오의 상용화를 추진해야 되겠죠. 그리고 생산시설 현대화라든가 특허 포트폴리오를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같은 경우는 해외 수주 네트워크를 확대하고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또 신규 시장 진출을 추가적으로 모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맞춤형 솔루션을 개발하고 글로벌 인재 확보하는 데 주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왜 지금 탑머티리얼을 얘기하냐 이거죠. 탑머티리얼을. 그러면 제가 우리 채널에서 지금 바이오 관련해서 지금 세 종목을 어, 했습니다. 이번 주에 세 종목을 했는데 그 세 종목에 대해서 각각의 정책이나 또 접근 방식이 틀렸죠. 그 방식대로 각 뭐, 뭐 어떤 종목은 계속 모아가는 정책을 하는 거고, 어떤 종목은 시세가 나면은 바로 털고 나와야 되는 거고, 어떤 종목은 좀 미래를 보고 뭐 적립식으로 뭐 쌓아가야 되는 거고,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주식의 그 틀을 바뀌, 바뀌는 형태로 움직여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탑 마티리얼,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를 갖고 온 이유는 이 차 전지라는 부분이 예전에 이제 전기차 부분에서, 그쵸? 전기차를 관련시하는 이 차 전지라는 부분으로 상승을 하고 시장에 관심을 끌었다면, 앞으로 이 이 차 전지는 전기차와 관련이 없을 겁니다. 전기차 외에, 전기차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의 그 수요가 어마어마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에서 파생됐던 부분이 열이라고 한다면 이거의 파생되는 부분은 천에 가까운, 그러니까 열, 천이 됐든 만이 됐든 열 배가 됐든 백 배가 됐든 더 큰 시장이 열리는 겁니다. 뭐 로봇도 있을 수 있고 항공우주도 있을 수 있고 또 그 외에 수많은 부분으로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전지의 중요성이 더 확대될 수밖에 없는데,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차 전지로 한번 펌핑이 됐단 말이에요. 종목들이. 그죠? 이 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그렇다 그러면 이와 관련돼서 펌핑됐던 종목들, 우리가 누차 알고 있는 여러 대형 업체들 있잖아요. 그런 업체들은 사실은 시세를 가지고 동반해서 상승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차 산업이 말씀드렸다시피 전기차 이외의 다른 수요를 가지고 아마 시장에서 어필을 할 텐데, 이때 되면은 이 차 전지에 관련된 업체들이 움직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업체, 기존에 우리가 머릿속에 있는 업체들 제외를 하고 다른 업체가 이걸 주도를 해서 움직이면서 이들만의 리그가 될 겁니다. 이 차 전지라고 해서 모두 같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부분들은 개미 무덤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은 거의 안 움직일 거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이 차 전지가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이런 경우의 그 표본을 잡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현재 십이월에서 이월 사이에 먼저 선 움직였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십이월에서 이월 사이에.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로 먼저 포지션을 한번 잘 잡아보면 요번 하락장에서 좋은 포지션을 잡아서 잘 버텨주면 좋은 수익이 있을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에요. 또 유월이란 부분에 어쨌든 지-, 어, 테슬라의 자율주행차, 자율주행 택시가 선보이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이 유월이란 기점을 이유로, 이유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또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자율주행차라든가 이런 부분에. 근데, 근데 실제로는 자율주행보다는 더 큰, 더 큰 시장을 이차전지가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어떠한 움직임, 뭐 세계적인 증시가 하락을 해서 동반 하락을 통해서 하락세를 거둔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이런 부분들, 또 바이오의 어떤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잘 잡아두면 우리가 지금 현재 이차전지에 관심이 있는 부분들은 뭐 뭐가 있을까요? 어쨌든 뭐 양극재라든가 또 전고체, 그쵸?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볼, 관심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는데, 일단 종목이라는 부분에서 일단 접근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이월에서 이월 사이에 펌핑이 됐던 종목, 느닷없이 또 펌핑이 됐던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 이들이 앞으로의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나리오를 세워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탑머티리얼이라든가 어, 우리가 다뤘던 동화기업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개 있는데, 일단 어쨌든지 간에 이때 움직이면서 자금이 들어왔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자금이 들어왔는데 요번에 움직일 때 자금의 펌핑이 같이 나오면 그 종목은 일단 당분간은 안 건드리고 먼저 팔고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차피 자금의 펌핑이 없으면서 지속적으로 모이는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들을 잘 포집을 한다 그러면 나중에 펌핑이 됐을 때 큰 수익을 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인 거죠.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두 가지 주제로 관심을 받고 있죠. 지금 유럽 배터리사와 일 점 이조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했다는 요 부분이죠. 그래서 요 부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이 어차피 지금 현재 시총이라든가 탑머티리얼 시총이라든가 뭐 그 연간 영업 매출액 이런 부분과 비교해 봤을 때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시장에서 제대로 반영을 받지 못했어요. 물론 이 계약 이후에 뭐 상한가도 가고 상승을 했습니다만 지금 다 반납하고 있는 상태죠. 그렇다 그러면 이게 왜, 왜 탑머티리얼의 이 부분이 반영, 반영을 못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신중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 뭐, 어, 가진 재료가 뭐가 있냐면 이거죠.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지분 투자한 케이지에이의 상장 심사 예, 예비심의 통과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분평가 수익도 상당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지에이 같은 경우도 상당히 시장에 바람을 불어 일으킬 만한 요소들이 상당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어, 유월경으로 보-, 본단 말이에요. 상장 예상을. 그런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타임라인의 일 차 타임라인이 이십, 이천이십 년 유월에 어떠한 결과들이 도다, 도래할, 뭐 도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의 어떠한 가격 구조에서 잘 매집을 해놓는다면 그 구간에, 요 구간에 펌핑이 안 되더라도, 만약에 요 구간에 펌핑이 안 되고 뭐 일 년이 더 늦춰질 수 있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어쨌든 이런 구간의 그 중간중간에 큰 재료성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적인 수익도 나올 수 있고, 또 장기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차전지주의 펌핑이 한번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다 그러면 이차전지 종목 중에 뭐 전고체라든가 또 기타 관련주들, 그 관련주들 중에서 십이월에서 이월 사이에 움직였던 주식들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고 그 안에 어떠한 주식들을 포트폴리오를 갖추는지를 우리가 한번 노려봐야 된다 하는 게 제 생각인 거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영상 이후에 다음 영상에서 유럽 배터리사죠. 프라임 배-, 배터리 테크놀로지와의 계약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케이지에이죠. 케이지에이 삼자 상장 예심에 대해서도 한번 우리가 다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 다음 영상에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차트로 넘어가 볼게요. 차트로 보시면 지금 이 부분이에요. 지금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는 이만 오천칠백 원하고 이만 삼천 원이에요. 근데 이미 요번 하락에 달성이 됐죠. 달성이 됐고 지금 현재 이만 오천백 원이란 말이에요. 그럼 충분히 메리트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매수가 충분히 가능한 여력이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저가를 붕괴하고 내려갔을 때 추가적으로 지속 매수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 판단은 그래요. 그래서 끝까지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다만 이만 삼천 원을 종가 붕괴하고 내려가서 저가를 깬다 그러면 일 말고 월별 기준으로 매수 들어가는 게 유리한 포인트가 될 거라는 게 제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한번 기다려 보시면 요 라인, 요 라인을 강하게 돌파를 할 건데, 시간이 끌리면 얘들도 내려오겠죠. 내려오기 때문에 어떤 단가가 나올 것이고, 지금 현재로 간다 그러면 강하게 돌파를 해서 요 라인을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 거죠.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 요 라인을 돌파에 욕심을 보기보다는 지금 이만 오천칠백 원 아래에서 요 라인 아래에서 얼마큼 잘 모집을 해, 매집을 해서 들고 있느냐 하는 게 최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그리고 여기를 붕괴하고 났을 때 어느 저점을 삼 번, 또 그 다음 달 동파 돌파한다면 사 번, 뭐 이런 식으로 이 이 번 라인을 붕괴하고 나서는 나머지는 월 적립식 형태로 가져간다 생각하고 꾹 모아가시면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종목의 움직임을 우리는 좀 조심 있게 봐야 된다 하는 게 제 판단이고요.
이미 하락할 대로 하락한 부분이 있고, 또 이 부분에서 지금 뭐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여기 자금의 흐름이 한번 나왔죠. 이월 달입니다. 이월 달. 이월 달에 이런 흐름을 가진 어, 배터리 업체들이 많습니다. 이차전지 업체들이. 이 업체들이 시장을 향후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동화기업도 그런 의미에서 어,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동화, 동화기업 같은 경우, 동화기업 같은 경우는 한번 펌핑이 있었죠. 그 펌핑에서는 충분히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라고 보는데, 그 영상도 이제 조만간 다시 올릴 거니까 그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매력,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근데 만약에 미국 시장의 또 시장의 급락과 함께 우리나라 시장도 다시 한번 깨고 내려가는 형태가 나온다 그러면 이때도 겁먹지 않고 살 수 있는 종목이다. 제가 어떤 종목은 딱 요 라인까지를 벗어나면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앱트노, 앱트뉴로사이언스 이런 종목들 그런 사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작전주 형태의 움직임으로 그러는 건 좋은데, 안 그런 거는 일단은 내 투자한 그 자본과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과의 그 상관관계를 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가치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얼만큼 더 지속적으로 잘 종목의 수량과 매집을 잘 할 수 있느냐는 거죠. 근데 섣불리 요 라인 좋은 라인이라고 해서 요 라인에 몰빵을 했다가 무너지고 가격이 너무 싸지게 되면 그때도 낭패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요 두 가지 라인, 요 밑으로 해서의 메리트를 가지고 우리가 시나리오를 세워보시고 그 다음부터는 월 단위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펌핑이 나오게 되면, 펌핑이 나오게 되면 늘 그렇듯이 수익을 실현하면서, 실현하면서 가져가는 전략을 한번 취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보시면 제가 봤을 땐 차트가 너무 이쁩니다. 아주 이뻐요. 지금 삼봉을 만들고 떨어졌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강하게 떨어진 거죠. 떨어지고 나서 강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시 저가를 붕괴하고 가느냐, 다시 이렇게 회복해서 이렇게 움직이느냐의 부분인데 저는 후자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 더 내려간다 하더라도, 내려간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이 라인까지 반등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월봉 기준으로 보시면, 월봉 기준으로 보시면 여기 양봉을 띄우면 이쁠 것이고요. 양봉을 띄우지 않고 더 내려간다 하더라도 요 라인 밑에서, 밑에서 양봉을 하나 띄우면 다시 한번 이십 개월 봉을 강하게 돌파하는 장대 양봉을 뽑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 기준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이만 오천칠백 원, 이만 삼천 원 라인, 요 라인은 매력적인 매수 가격이다. 그리고 지금을 보지 마시고 이 종목은 향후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최소한 유월 이후를 보시고 접근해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타임라인의 핵심이 유월 정도부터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월 달에 만약 못 움직이면 조금 침체가 더 될 수 있죠. 그렇다 그러면 증시 침체와 함께 우리나라 증시 자체 전반이 침체되면서 같이 못 움직이는 형국이 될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도 뭐 흔들리지 말고 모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향후 저는 바이오라든가 이차전지라든가 이런 부분들 이제 한번 시세를 강하게 또 한번 줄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은 반드시 도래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우리가 선택해야 될 종목들은 잘 구미, 우리가 분류를 해서 잘 움직여야 되겠죠. 그렇다 그러면 이 십이월에서 요 이월 사이의 구간은 우리나라 증시가 어쨌든지 간에 해외 증시는 뻥뻥 잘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도 우리는 계속적으로 눌렸던 과정에서 먼저 움직였던 종목들이 나온 시기예요. 그래서 이, 이 종목들은 향후 종목 우리나라 시장의 움직임을 아주 주도할 수 있는 종목들이 다수 내포돼 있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잘 매수를 해서 들고 가느냐가 향후의 수익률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오늘 탑머티리얼을 올리고요. 그 다음에 탑머티리얼에 대한 추가 영상은 추후로 지속적으로 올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뭐 동화기업이라든가 또 대보막 마그네틱 뭐 이런 종류의 음, 종목들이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도 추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